딸아이의 알바 구하기. 우리 딸아이가 광고 나온 걸 보고 알바 면접을 봤습니다. 알바 본 곳은 파리바게뜨. 방학 동안에 이제 하려고 했고요. 시간은 금요일날, 토요일날 저녁 6시부터 11시까지 이틀 5시간씩 하는 타임이었는데 면접을 보러 갔는데 사장이 젊은 양반이었나 봐요. 이렇게 면접을 보는데 이것저것 뭐 물어보더래요. 어디서 했느냐 뭐 이렇게 보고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 딸아이 같은 경우는 경험은 없어요. 그냥 고작 뭐 이제 그 엄마 하는 피자집에서 일을 조금 <coughs> 거들어 주면서 이제 이렇게 조금 체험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직접 이제 해보려고 방학 동안에 이제 해보겠다. 용돈도 자기 스스로 한번 벌어서 써보겠다. 이런 의지를 갖고 시도를 했는데 목요일날 저녁 10시에 면접을 보고 일요일날까지 통보를 주겠다. 통보가 안 오면 떨어진 거예요. 결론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어요. 우리 아이가 자기가 떨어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하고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되게 위축되는 것 같아요. 처음 겪는 경험이다 보니까 저는 충격이 오는 건 당연하고 생각해요. 좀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것도 이게 많이 부딪히다 보면, 그렇게 많이 어떻게 보면 겪다 보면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데 자기가 왜라고 하는 아마 답변 생각부터 들 거예요. 왜 내가 떨어졌지? 그 이유도 아마 우리 딸은 잘 모를 거예요. 왜 떨어졌는지. 근데 제 눈에는 보입니다. 왜 떨어졌는지. 저희들도 이제 알바를 쓰고 또 알바를 면접을 이제 종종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면접을 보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그 친구한테서 풍기는 그 이미지 있잖아요. 뭐 딴 거 없습니다. 학생은 학생 같아야죠. 용모 단정하고, 그 다음에 뭐 손톱이라든지 이런 어떤 머리라든지, 그냥 좀 그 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별 수 없어요. 그런 걸 봐요. 왜냐하면 그걸로 직관적으로 이게 성실성하고 연결을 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신뢰로 다 연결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뭐 학교는 어떻게 고등학생이나 이런 친구들은 또 무모하리만큼 또 가끔가다 이렇게 좀 아주 다루기 힘든 부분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한 대학교 한 1학년 어느 정도 말 2학년 뭐 이렇게 된 친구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생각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저기서 좀 알바를 해봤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지켜야 될 부분들을 어느 정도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하려고 경험 삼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사실 그 경험시키기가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식같이 생각하고 해준 적이 많이 있어요. 있기는 한데 그게 사실적으로 쉽지는 않다라는 거죠. 우리 딸 같은 경우도 더군다나 머리를 요번에 탈색을 했어. 노랗게 탈색을 해서, 왜냐면 고등학교 때 못했던 거를 대학 다니면서 이제 조금 해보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거를 그러니까 탈색을 친구하고 여기서 둘이 <laughs> 탈색을 해가지고 아주 노란 머리를 했어. 제가 볼 땐 그거에서 완전히 감점 요인이 될 거예요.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딱 왔을 때 이래 보면 그 친구들 이렇게 화장한 정도, 그 다음에 그 머리 헤어스타일, 그 다음에 이제 그 복장들, 학생으로서 이렇게 갖춰야 될 복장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잘 갖추고 있느냐, 그 부분이 괜찮은 친구들이 많아요. 뭐 얼굴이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일단 학생이 학생 같아야 돼. 막 너무 오버해가지고 막 머리 여기다 막 눈썹 붙이고 막 진하게 하고 손에는 뭐 이 네일 뭐를 했는지 막 그렇게 하고 막 이래가지고 오면은, 우리 같이 이제 음식을 만지는 데는 그런 것들은 완전히 감점 요인이에요. 예, 항상 그런 것들을 좀 이미지 관리, 이미지를 어느 정도 정돈이 된 상태에서 면접도 보러 가야 된다. 딸아이한테 갔다 왔다고 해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아빠 같은 경우는 어떤 걸 많이 보느냐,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연락 안 올 가능성이 높다. 너무 기대는 하지 마라. 그리고 이런 경험도 중요하다. 이게 뭐 하나가 이게 내가 나의 온 이 안에 있는 모든 마음의 자세라든지 이런 것은 뭐 아빠도 인정을 한다. 하지만 이 사회는 첫 번째 보는 그 이미지, 그 이미지 메이킹을 잘 해야 된다. 거기서 놓쳐버리면 암만 쉬운 자리도 이렇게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요즘에는 우리 뭐 큰아이도 이제 제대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알바자리를 뭐 구했으면 좋겠다. 여기저기 알아보는데 잘 안 되죠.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저희 이제 친구하고 조인을 해서 이제 그 회사에다가 잠시 한 8월 달까지니까 8월 달까지 하는 것으로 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작은 아이는 이제 계속적으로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사회가 우리 부모님 품에만 있다가 이제 바깥에 나가보면 이 사회가 그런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녹록치 않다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경험을 시켜주고 싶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물론 아빠 마음에는 곱고 예쁘게만 키우고 싶지만 그것은 또 아이에게 또 나중에 가혹해질 수 있는, 제가 줄 수 있는 아빠가 그걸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통해서 좀 아이가 단단해지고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잡고 부모로서 부여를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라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오히려 공주같이 예쁘게 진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우는 그런 부모님들도 계시잖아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 친구가 그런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그 얘기도 저도 공감은 해요. 동감도 하고. 딸은 귀하게 키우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혹시라도 무너졌을 때도 또 본인이 좌절 없이 그것을 또 딛고 일어날 수 있는 좀 강한 아이, 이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이런 것들을 시도하는 거거든요. 이게 각기 차이는 있겠지만 교육 방식에 있어서 저는 이제 좀 이런 방식을 택해서 아이들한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딸아이 알바 구하기가 언제 마무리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안 되면 이제 어쩌겠어요. 저희 가게에서라도 방학 동안에 시킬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최후의 방법이고, 지속적으로 될 때까지 계속 면접도 보고 한번 구하는 거를 계속적으로 한번 시켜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기가 많이 죽어 있어요. 우리 딸 유나야 화이팅! 걱정하지 마. 그런 것도 다 경험이야. 좋은 거고, 우리 딸한테 선물을 주시는 거야. 더 나중에 더 좋은 기회를 너한테 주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좌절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더 노력을 하다 보면 너한테 꼭 기회가 온다. 그 기회가 왔을 때 아빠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게 될 거야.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